원장님, 피부과 선생님들이 보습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보습을 왜 잘해야 될까요? 그리고 어떤 보습제가 좋은 보습제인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에서 왜 보습을 잘하는 것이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보습제가 좋은 보습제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보습이라는 뜻은 우리 피부가 촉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뜻인데요. 로션이나 크림 같은 보습제를 바르지 않고도 늘 촉촉하고 좋은 상태인 분들도 가끔 있겠지만, 보통은 세수도 잘하고 로션이나 크림도 잘 바르고 이렇게 해야 겨우 촉촉한 피부를 유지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우리가 로션이나 크림 같은 걸 발라서 우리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이제 보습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습을 잘 하지 않게 되면 우리 피부가 건조해지고요. 우리 피부는 건조해지면 피부 속에 염증이 증가하게 돼요. 그리고 염증이 증가하면 겉에 피부 장벽이 약화되고 망가지게 됩니다. 또 피부의 수분을 더 많이 뺏기게 되고, 그러면 또 건조해지고 피부에 염증이 심해지고 피부 장벽이 또 망가지고, 그러면 수분을 또 더 뺏기게 되고, 이런 악순환을 계속 돌게 돼요. 그리고 우리 피부는 건조해지면 각질이 생기고 또 심하면 갈라지게 되죠. 그리고 피부가 붉어지고 또 가렵고 당기는 증상도 느낄 수가 있고요. 또 피부에 주름도 더 빨리 많이 생기게 되고 색소 침착도 더 많이 생기면서 피부 톤이 더 어둡고 칙칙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습이 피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막는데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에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백 명, 백 명 나눠서 백 명은 그냥 원래 생활하던 대로 그냥 뒀고요. 백 명은 이제 십일월부터 다음해 오월까지 하루에 두 번 보습제를 바르도록 했습니다. 어, 그렇게 삼 년을 연구를 했더니 보습제를 안 바른 군은 인지 기능이 나이가 들면서 더 떨어지게 되잖아요. 어, 그런데 보습제를 잘 바른 군은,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 좀 덜했더라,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습이 단순히 우리 피부를 촉촉하고 아름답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그럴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 뇌와 신경계와 인지 기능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 그만큼 보습이 중요하다. 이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습이 중요하다는 것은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어떤 보습제를 써야 되냐, 이 타입에 따라서 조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피부가 민감하지도 않고 또 건조하지도 않고 그냥 아주 좋은 피부다, 어, 이런 분들은 이제 피부가 타고난 거죠. 이런 분들은 아무거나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피부가 이제 민감하지 않은데 좀 지성이고 피지 분비가 많다, 어, 이런 분들은 보습을 할 때 조금 가벼운 제형의 로션과 같은 것을 이용해서 보습을 하시는 게 이제 여드름을 너무 많이 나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민감하지 않은데 굉장히 건조한 편이다, 이런 분들은 보습을 할 때 좀 크림이나 굉장히 보습력이 강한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저처럼 피부가 민감하고 이제 제품 아무거나 쓰면 붉어지거나 트러블이 생기거나 뭐 여드름이 쉽게 난다, 어, 이런 민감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시카크림과 같이 진정 기능이 있는 제품을 더 쓰는 것이 좋으냐, 그게 아니고요. 화장품을 쓰면서 생기는 피부의 자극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어떤 좋은 제품을 더 써서 이 민감성 피부를 좋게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요.
나쁜 제품을 줄여서 이 민감성 피부를 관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나쁜 것을 빼야 된다고 했는데 어떤 걸 빼야 되냐? 지금 이제 화면에 보여드리는 이런 성분들을 빼야 되는데요. 이제 사용하시는 제품 전성분표를 한번 보시고 은근히 여기에 해당되는 성분들이 하나쯤 들어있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이제 알코올 같은 경우는 발랐을 때 당연히 우리 피부에 자극이 되니까요. 알코올이 빠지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향료 같은 경우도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특히 이제 명품 화장품 같은 데는 거의 빠짐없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전성분표에 이렇게 fragrance나 향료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제라니올, 또 리날룰, 리모넨 이런 특정 성분이 표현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찾아보시면 생각보다 흔하게 이런 성분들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다음으로 formaldehyde releaser라고 해서 이제 포름알데하이드를 방출하는 그런 물질들인데, 지금 여기 띄워드리는 이런 여러 성분들이 이 formaldehyde releaser로 분류가 되는 물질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쓰는 화장품에 이런 성분들이 들어간다면 그런 제품은 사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천연, 또 식물성, 허브 추출물 뭐 이제 이런 표현들이 들어가면 이게 굉장히 자연에서 온 것이고 이 제품이 순할 것 같고 이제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가 그려지지만 그게 사실과는 또 다릅니다. 실제로 화장품에서 은근히 흔하게 쓰이는 성분 중에 witch hazel이나 멘솔, 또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캠퍼, 어, 이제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성분들을 민감한 분들이 썼을 때 오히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피부가 더 붉어지거나 민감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천연이나 식물성, 허브, 추출물 이런 표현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엠아이티나 씨엠아이티라고 해서 methyl isothiazolinone이나 methyl chloro isothiazolinone이나 이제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어, 얘는 이제 미생물 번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런데 피부나 점막 호흡기에 노출됐을 때 자극을 유발할 수가 있어서, 어, 이런 성분은 빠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것들 뿐만 아니라 여드름을 유발하는 comedogenic한 성분들이 또 굉장히 많거든요. 이건 각종 뭐뭐뭐 오일이나 또 어떤 계면활성제나 여러 다양한 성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화면에 띄워드리는 이런 성분들이 일단 잘 알려져 있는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피부에 자극이 된다거나 아니면 여드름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 성분들을 이제 전달을 해드렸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어, 내가 쓰는 화장품 속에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자극이 되는 성분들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사용하시는 제품의 수를 최소로 줄이는 게 좋고, 화장품 하나 안에 들어있는 성분의 수가 최대한 적게 사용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화장품을 만들 때 이렇게 빼기만 하는 게 좋은 거냐, 아니면 넣어서 좋은 것은 없느냐, 이제 이런 생각이 또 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우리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피부 각질층의 이제 지질을 구성하는 것과 유사한 성분들을 어, 화장품에 사용하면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됐을 때 그 피부 장벽이 회복되는 것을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을 보습제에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그리고 자유지방산 또는 다른 말로는 Free Fatty Acid라고 해서 이제 짧게 줄여서는 세콜지라고 하는데요. 이 세콜지가 뭐 일 대 일 대 일 또는 뭐 삼 대 일 대 일, 뭐 일 대 삼 대 일, 일 대 일 대 삼 이런 어떤 비율로 보습제 안에 있을 때, 어, 피부 장벽 회복을 도와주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분들을 배리어 리페어라고 어, 이제 우리가 부르는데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제 엠디 제품들을 피부가 민감하고 트러블이 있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 아, 왜냐하면 이제 엠디 제품들이 대체로 이런 배리어 리페어 성분들이 들어가게 되고 또 자극이 되는 성분이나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었기 때문에 그랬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런 엠디 제품들도 성분을 하나하나 따져보다 보면 이제 자극이 되는 성분들이 들어가고 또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이제 이런 자극이 되고 여드름을 유발하는 성분을 다 빼서 이제 제품을 개발하는데 제가 자문을 해서 관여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그런 성분들이 다 빠진 제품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습은 이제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제품을 어떻게 바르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먼저 처음에 바르는 횟수는 아침에 한 번, 밤에 한 번, 두 번은 무조건 최소로 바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건조한 분들은 중간에 수시로 덧발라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습제를 바르는 타이밍은 우리가 아침이랑 저녁에 세안을 하고 물기를 제거하고 바로 물기가 마르기 전에 바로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품을 여러 가지 쓰시는 분들은 또 스킨, 토너, 앰플, 에센스, 로션, 크림, 오일, 밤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럼 여러 제품 중에 어떤 순서에 발라야 되냐 뭐 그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되는데요. 보통 이제 제품을 여러 개 바를 때는 제일 물 같은 것부터 바르기 시작해서 제일 기름진 것을 나중에 바르면 되는데요. 어, 근데 이것은 굳이 기억하지 마시고요. 그냥 보습제는 하나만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제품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이제 성분도 늘어나고 또 내 피부를 자극할 확률도 그만큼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보습제는 그냥 하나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르는 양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개인적으로는 바르는 양은 손가락 끝에 한 마디 정도는 충분히 짜셔서 얼굴 전체에 펴 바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좀 사소한 팁인데요. 어, 저는 보습제를 바를 때 오른쪽 끝마디에 보습제를 짜고 이걸 얼굴 전체에 발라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어, 손가락들로 여기저기 많이 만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손가락은 뭐 코를 만지기도 하고 머리를 만지기도 하고 또 이제 생식기 쪽을 만지기도 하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손가락에 세균들이 많이 묻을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생각해보면 오른쪽 엄지손가락은 생활할 때 제일 좀 사용을 덜 하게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하면 좀 청결하게 얼굴을 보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습제를 이제 손바닥에 짜서 양손바닥을 비빈 다음에 얼굴에 바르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보습제가 양손바닥에 다 묻게 되고 얼굴 보습을 하려고 바르는 거지 우리가 손바닥 보습하려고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 끝마디에만 어, 묻히셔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펴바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보습제를 바를 때 이제 손으로 여러 번 이제 문질문질 문질해서 이 보습제가 다 흡수될 때까지 이렇게 오래 바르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보습제를 그냥 한 겹을 균일하게 쫙 도포해서 피부를 덮어주면 시간이 지나면 흡수될 것들은 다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손으로 문질문질 안 하셔도 되거든요. 괜히 문질문질하면 긴 시간 우리 얼굴 피부에 자극을 가하게 되고요. 괜히 손가락에 흡수가 되게 되니까요. 될 수 있으면 최소한의 조작으로 빨리 균일하게 얼굴 전체에 펴바르고 그냥 바르는 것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보습제를 쓰는 게 좋은지, 그리고 보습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스킨, 토너, 앰플, 에센스 등등등등등 어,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 다 챙겨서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좋은 보습제 하나만 선택하셔서 어, 우리 피부 자극하지 않게, 그리고 충분히 촉촉하게 보습을 잘 하셔서 피부에 광이 나는 구독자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